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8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545쪽에 있습니다. 540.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이까. 그에게 말하여 그러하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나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백성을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아멘. 이 저녁에 주님 전에 나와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가 엄중하고 날씨가 추운데 어떻게 여기 나오셨습니까? 참 대단한 믿음이십니다. <laughs> 예, 여러분, 이 추위에 그래서 저 생각이 많았습니다. 이 날씨도 춥지만 코로나가 지금 1000명이 넘어가는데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법을 어기는 건 아니에요. 20명 내외로 드리라고 분명히 얘기했기 때문에, 그리고 실시간으로 지금 또 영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게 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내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해 보시려고 전염병 속에서도 예배 드리나 안 드리나 그렇게 하시려고 하는 건 아니실 텐데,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우리 개인의 결단이고 또 교회의 결단이 필요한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안전하게 진행되고 또 모든 예배가 거룩하게 드려지는 복된 예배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엘리야와 오바댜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아합에게 가죠. 아합에게 가서 가뭄이 있을 겁니다. 다시는 비가 내리지 않을 겁니다. 라고 아합 왕한테 큰 소리를 뻥 쳤습니다. 이것은 엘리야 개인이 자기가 큰 소리를 뻥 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가서 말하라 라는 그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가서 얘기한 것이죠. 사람들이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기가 큰 소리를 치면서 하나님이 시킨 것 마냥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데 그것과는 엄연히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나타나셨고 엘리야에게 임하셔서 말씀하셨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죠. 17장 1절 말씀 보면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2절에요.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임하여 이르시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을 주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엘리야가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이 말을 하고 나서 어떻게 해요? 당당히 그 자리에 딱 서서 버티고 서 있는 게 아니라 얼른 도망갑니다. 얼른 도망갑니다. 근데 그 도망가는 것도 하나님께서 얼른 그릿 시냇가로 도망가라 하고 계셨기 때문에 도망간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이 말씀하라는 걸 말씀하고 그냥 버티고 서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또 말씀을 주시잖아요. 그릿 시냇가로 얼른 도망가라. 그래서 엘리야가 도망갑니다. 거기 가면 누가 먹을 걸 갖다 준다 그랬죠? 새입니다. 까만 색깔 새입니다. 까마귀가 아침과 저녁에 빵과 고기를 가져다 준다 그랬어요. 오늘 이 계산을 해보니까 몇 개월 동안 가져다 줬냐면 한 6개월을 갖다 준 거예요. 6개월 동안. 놀랍지 않으세요? 놀랍죠. 까마귀가 먹을 것을 6개월 동안 빵과 저녁을 아침과 저녁에 참 성실하게 그렇게 엘리야를 먹였습니다. 이 6개월 동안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훈련 학교를 잘 마쳤습니다. 처음에는 까마귀가 날라올까 안 날라올까 걱정도 많이 했겠죠. 먹을 걸 찾으러 내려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데 까마귀가 날라오는 거죠. 까마귀가 날라와서 먹을 것을 딱 떨어주고 갑니다. 아침에 그걸 잘 먹었어요. 우리가 기도한 대로 갑자기 이뤄지면 감사하고 찬양이 막 랄랄랄라 하죠. 그래서 엘리야도 그랬을 거예요. 떡과 고기를 먹고 신나게 아마 통성기도 했을지도 몰라요. 주여, 주님께서 주신 떡과 이 고기를 잘 먹었습니다. 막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했을 수도 있겠죠. 점심 때는 안 왔잖아요. 점심 때는 안 왔잖아요. 이 떡과 고기가. 그래서 좀 이제 출출해질 때쯤 되니까 아, 또 올까? 의심이 또 생기죠. 이 계속 반복됐을 거예요. 몇 개월 동안은. 몇 개월 정도 돼야 이것이 진짜 걱정하지 않고 내일 또 뭐가 오겠구나 이렇게 생각될까요? 한 2달? 아니면 3달? 6개월 정도 되니까 이제 엘리야는 걱정도 안 해요. 그냥 아마 까마귀가 날라올 때까지 그냥 잠 잤을지도 모르겠어요. 전에는 뭐 먹을 걸 주십시오 하고 기도했을지도 모르죠. 이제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렇게 된다는 걸 확실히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6개월이 되니까 그렇게 믿었던 그릿 시냇가 시냇물이 말라버립니다.
아, 이거 위기가 닥쳐오죠. 하나님께서 그릿 시내가에서 떠나서 사르밧으로 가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사르밧은 시돈에 있는 곳인데 거기 가면 한 여인이 너를 먹게 할 것이다. 그래서 시돈에 있는 사르밧으로 갑니다. 가서 어떤 여인을 만나요. 그 여인은 부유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 여인에게 먹을 걸 좀 달라고 하니까 먹을 게 없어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먹고 죽으려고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여인에게 그것을 달라고 하는 거죠. 이리 갖고 와라, 걱정하지 말고. 그래서 참 그 여인이 믿음이 좋아요. 이방 여인이었는데 그 여인이 먹을 것을 엘리야에게 주자 그 여인의 집에 있던 작은 가루와 기름이 마르지 않았다. 몇 년이나 마르지 않았나? 오늘 말씀 보면 몇 년 동안 됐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 보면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했다. 제3년이라니까 사르밧 과부 집에 있었던지 3년이 지난 거예요. 3년 동안 그 집에서 먹고 마시고 쉬고 한 겁니다. 그동안 기름이 없어지지 않고 가루가 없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건 까마귀보다 더 놀라운 일이죠. 6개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죠. 3년을 그렇게 지낼 수 있다는 것이. 또 3년을 그냥 먹고 마시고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과부의 아들이 죽습니다. 과부 아들이 죽으니까 막 엘리야를 원망해요. 그러자 엘리야가 이 아이를 데려다가 자기 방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를 낫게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이 아이가 나 때문에 죽었습니까? 나의 원망을 받는데 하나님, 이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니까 어떻게 돼요? 아이가 살아났다. 이제는 엘리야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만 듣고 그것을 행하는 사람의 자리에서 이제는 하나님께 간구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살리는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그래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그러한 믿음의 관계가 확립되었습니다. 이 지난주까지 말씀이죠. 오늘은 이렇게 3년 동안 지내면서 하나님과 그 관계들을 아주 친밀하게 친밀하게 쌓은 것입니다. 내가 부탁하면 하나님 들어주시고, 내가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걸 듣고 내가 움직이는 그런 단계가 된 것이죠. 3년이 지나서, 3년 6개월이 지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놀라운 말씀이죠. 이 말은 단순히 아합을 만나라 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가서 보여라 라는 것은요, 아합에게 참된 신이 누군지를 확실히 증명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참된 신임이 증명됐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비가 내리지 않을 겁니다 라고 외쳤더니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몇 년 동안? 3년 6개월 동안. 자, 아합이 믿는 비를 내리게 하는 신은 누구죠? 바알과 아세라입니다. 우상이죠. 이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면 비를 내린다고 믿었던 사람이 아합 왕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비가 내리지 않을 겁니다 라고 선포하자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3년 6개월 동안 아합 왕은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 바알 제사장과 그 아세라 제사장들에게 빨리 예배하라, 제사하라고 다그쳤겠죠. 그런데 비가 내리지 않아요. 3년 6개월 동안. 자, 비를 내리는 신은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젠 아합 왕도 믿어요. 왜? 자기가 믿었던 그 바알과 아세라가 비를 못 내리니까. 바보잖아요. 그냥 우상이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우상이 가짜 신이라는 걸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알아요. 성경에 말하잖아요. 네가 네 손으로 만든 것을 신이라고 믿는구나. 이런 거예요. 우상을 알아요, 자기가. 그러면서도 믿어요. 그러면서도. 그러니까 그게 이상한 거예요, 참. 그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보기에는 아, 저건 우상숭배인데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상을 사는 이 아합 왕은 이미 알았잖아요. 아합 왕은 이제 보니까 바알과 아세라가 참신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 못 돌아오는 거예요. 이미 너무 멀리 가 있어서. 그래서 아합 왕에게 지금 나아가라고 한 것은 누가 참신인가를 지금 하나님께서 알리라는 것입니다. 이제 아합 왕은 알아요. 아합 왕이 이제 엘리야에게로 가면 엘리야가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이고 엘리야를 통해서 비가 내릴 것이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갈멜산에서 850대 1로 싸운 후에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왕이여 이제 비가 올 겁니다 라고 그 말이 하자마자 비가 쏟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면 아합은 이제 정말 비를 내리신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엘리야는 담대하게 아합에게 보이려고 갑니다. 증명하려고 갑니다. 자기 이름이 엘리야잖아요. 야훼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자기 이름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인 것을 보이려 가는 것입니다. 이제 걱정할 게 없어요. 하나님과 쌍방 커뮤니케이션도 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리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엘리야가 아합을 만나기 전에 한 사람을 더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구를 만나냐면 아합의 왕궁을 맡은 자 오바댜를 만납니다. 오바댜. 오바댜는 어떤 사람이냐면 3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다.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라는 것이죠. 오바댜가 이렇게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것은 바알 숭배가 만연된 그 사회 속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찾아내어 멸할 때에 목숨을 걸고 선지자 100명을 구해서 동굴에 넣어서 먹고 마시게 공급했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사람이고요. 또 그 아주 철저하게 은밀하게 잘 이 일을 감당한 사람이죠. 선지자들을 살리는 일을 감당한 놀라운 사람입니다. 이세벨의 그 암옥한 그 우상 숭배 속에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살려낸 사람이죠. 엘리야가 오바댜를 만나러 옵니다. 오바댜는 어디로 가던 길인가 하면 아합과 함께 물의 근원을 찾아 돌아다니는 거예요. 2년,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자 이제는 동물들 먹일 풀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합이 오바댜와 함께 물의 근원을 찾아다니자 우리가 혹시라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하면서 다니는 겁니다. 이제는 바알과 아세라가 비를 못 내린다는 거 아합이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바댜와 엘리야가 만납니다. 이것도 엘리야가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오바댜가 있는 곳으로 딱 가서 만납니다. 의도적으로. 오늘 오바댜와 엘리야의 신앙의 모습을 잠깐 비교해 보면요. 엘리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큰 믿음으로 딱딱 선포하면서 나아가는 사람이죠. 나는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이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큰 믿음으로 한박 뚜벅뚜벅 걷는 사람이면 오바댜는 어떤 사람입니까? 오바댜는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쫄보 같은 사람이에요. 내가 걸리면 죽을 텐데, 내가 왕의 일을 감당하면서 이세벨한테 잘못 보이면 내가 위험을 당할 텐데 죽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위기에 처하자 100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들을 동굴에 숨기고 먹이는 뒤에서 이렇게 막 공급하면서도 겉으로는 아합을 섬기는 것처럼 보이는 이러한 모습. 나쁘게 말하면 이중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그 마음 중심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
코로나를 살고 있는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은 난 예수 믿기 때문에 절대 전염되지 않을 거야 하면서 막 뚜벅뚜벅 나아가는 큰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감염이 돼서 좀 문제가 되긴 하지만요. 이것이 믿음일 수도 있고, 참 교만일 수도 있고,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말씀해 주셨다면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인데요. 저는요, 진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선포하고 싶어요. 여러분, 새벽기도 나오십시오. 여러분, 주일 예배 겁내지 말고 나오십시오. 여러분, 수요예배 걱정 마십시오. 예일교회 나오는 예배하는 모든 분들 절대 안 걸립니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laughs> 저도 좀 쫄본 것 같아요. 그렇게 말했는데 걸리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도 있고, 얼마 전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열이 좀 났었단 말이에요. 어휴, 이거 <laughs> 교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마음도 들었습니다. 쫄보 같아요. 그런데 그러한 오바댜, 쫄보 같은 오바댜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100명의 선지자를 살리는 놀라운 일을 하게 하시는 거죠. 세상은 엘리야처럼 큰 믿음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지만 정말 나는 어떡하지? 지금 위기에 야, 걸릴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어, 이러한 마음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조심스러운 걸음을 가진 사람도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엘리야와 오바댜가 만나요. 엘리야가 야, 나 봤다 그래. 제가 좀 이제 좀 각색을 할게요. 오바댜, 너의 왕한테 가서 나 아합 봤다 그래. 그러니까 오바댜가 그냥 엎드려지잖아요. 아니, 당신 지금 저를 죽이려고 합니까? 아합이 당신을 찾으려고 온 데 사방을 다 돌아다녔는데 못 찾았는데 내가 가서 왕에게 제가 엘리야를 봤습니다 그랬다가 왕이 오는 동안에 당신이 하나님이 영이 당신을 데리고 없어져 버리면 나 그 자리에서 죽으라고요? 벌써 이렇게 소심한 마음이 들리죠. 그러자 엘리야가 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을 보리라. 이렇게 큰 믿음으로 뻥 질러주는 거예요. 그제서야 이제 오바댜가 아합에게 가서 엘리야를 봤습니다. 엘리야가 저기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우리의 믿음이 엘리야처럼 크고 센 믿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오바댜처럼 조심스럽고 겁쟁이 같고 하나님이 정말 이루어 주실까 하고 조금 떨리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두 믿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코로나 가운데 있지만 우리는 걸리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조심하죠. 우리가 다니는 것도 조심하고 만나는 것도 조심하고 대부분 각 집에 있으려고 노력하고 또 접촉했을 때 얼른 손을 씻죠. 손을 씻어서 그런지 감기는 좀 안 걸리는 것 같아요. 확실히 감기 때문에 병원에 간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엘리야처럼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절대 안 걸려. 정말 정말 이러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다른 교회에서도 걸리는 걸 보면 절대 안 걸린다는 말은 교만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전염병은 믿음의 문제가 아닌 것 같기도 하지만 저는 이 전염병도 전염병이 하나님보다 크지 않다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엘리야처럼 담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도 또 오바댜처럼 조심조심 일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어떤 것입니까? 저는 그것이 어떤 일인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모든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을 강하고 담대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환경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단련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시고 때로는 엘리야처럼 먹을 것을 주시면서 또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능력을 베풀어 주시면서 이렇게 단련하시기도 하고 또 겸손한 신앙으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떨리는 마음으로 그 100명을 구하고 그 사람들을 먹을 것을 공급하는 이러한 작다고 하긴 하지만 큰 이 조용하고 소심한 그러한 믿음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사용하셔서 이 땅을 변화시키시는 데 쓰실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강하고 담대한 신앙이 있어서 엘리야처럼 뚜벅뚜벅 걸어가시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직 그렇지 못하더라도 오바댜처럼 겸손하게 낮아져서 하나님을 조용히 섬기되 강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두 모든 신앙의 모습이 우리 안에 공존하고 있습니다. 어떨 때는 우리가 정말 다윗같이 담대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정말 낮아져서 아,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할 때가 있는 이 마음, 하나님께서 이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역사를 이루는데 우리를 들어 쓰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코로나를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봤습니다.
하나님, 정말 엘리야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 예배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코로나 절대 안 걸려 라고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바댜처럼 그래도 조심해야 되는데 이렇게 내가 정말 그래도 조심하고 마스크 쓰고 손 닦고 이렇게 조심조심하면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간구하는 그러한 소심한 믿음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이 두 가지의 믿음이 공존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과 하나님을 경험해서 더 깊이 알아가면 언젠가는 엘리야처럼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를 단련시켜 주시고 훈련시키셔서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큰 일꾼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지금의 연약한 모습 또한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셔서 이 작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나아오는 이 마음을 주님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모든 믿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